네, 안녕하세요. 가슴편한내과 대표원장 이경진입니다. 그동안 어떻게 편안하게 잘 지내셨는지요? 어, 여러 가지 그런 주제에 대해서 저희 채널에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오늘은 부정맥과 관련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대개 진료실에서 이제 부정맥이라는 어떤 진단을 하고 그 치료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이제 드릴 때 여러 가지 궁금해 하시는 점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부정맥이 계속 이렇게 있으면은 그 심장에 어떤 기능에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닌가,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부정맥이 있을 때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가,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서 그러면은 과연 이러한 부정맥이 있을 때 심장 기능이 장기적으로는 어떤 영향을 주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부정맥이라고 하는 것들을 질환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부정맥이라는 거는 그냥 맥이 불규칙하게 뛴다, 이런 한자 표현입니다. 그래서 사실 불규칙하게 뛰는 맥은 종류가 수십 종류고요. 그래서 그런 부정맥의 종류에 따라서 사실은 치료가 굉장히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위험성이 좀 덜한 부정맥도 있고 위험성이 많은 부정맥도 있고요. 또한 어떤 부정맥이 있을 때 똑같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많이 들으시는 이제 조기박동이라고 하는 부정맥 종류들도 있는데, 같은 조기박동이라 그래도요, 그게 만약에 심혈관 질환하고 연관이 있는, 그래서 피가 제대로 안 가기 때문에 이제 심장 근육이 뭐 자극이 된다거나 그래서 생기는 부정맥 같은 경우는 위험도가 높겠죠. 그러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뭐 심장마비라든지 이런 거하고 연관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조기박동이라 그래도 어떤 그 심리적인 그 불안감, 뭐 스트레스 이런 거에 따라서 생기는 그러한 부정맥은 그렇게 위험도가 높지가 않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부정맥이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 원인이 뭐냐에 따라서 이제 치료가 달라지게 됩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면은요, 그 부정맥이라는 거를 만약에 그게 부정맥 자체가 원인이다, 대개 이제 심혈관 질환하고 연관이 돼 있다거나 아니면 판막 질환하고 연관이 돼 있는 그러한 부정맥이다. 즉 부정맥이 어떤 그 원인이자 현상이다, 이러는 거 하고요. 또 다른 원인, 예를 들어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스트레스에 의해서 생기는 부정맥이다. 그러면 부정맥 자체가 원인이 아니고 결과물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맥의 치료는 이 부정맥이 그 원인이냐 혹은 결과냐에 따라서 치료가 이렇게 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통 내과 교과서에 있는 그 부정맥의 치료라고 얘기하면은 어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 비교적 명쾌합니다. 그래서 부정맥의 종류에 이렇게 크게 상관이 없이 만약에 부정맥이 있는데 그것이 심장 구조나 기능에 문제가 있어서 생기는 부정맥이라 그러면은 그런 원인에 대한 치료를 하도록 돼 있고, 대개는 이제 약을 쓰거나 아니면 필요한 경우에는 시술을 하게 되죠. 하지만 그러한 것들이 이제 심혈관 질환하고 연관이 이렇게 없는 그러한 부정맥이라 그러면, 즉 위험도가 그렇게 크지 않을 때는 어떻게 치료하는가? 그때는 증상을 보고 치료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심혈관 질환하고 연관은 없는데 어떤 증상을 계속 느껴서 불편하다 그러면은 치료를 하는 것이고요. 어, 그렇지 않고 증상을 별로 못 느끼신다, 그리고 심혈관 질환하고도 별로 관련이 없다, 그렇다면은 그냥 추적 관찰입니다. 다만 여기서 추적 관찰이라고 하면은 그냥 뭐 놔두고 뭐 환자분이 알아서 이렇게 보는 그런 것들이 아니고, 그런 경우에라도 그 의사하고 주기적으로 진료도 하시고 또 필요에 따라서 검사도 주기적으로 하시면서 그렇게 봐야 되는 것입니다. 어, 요약을 좀 하자면은 부정맥의 치료는 그 부정맥이 원인이냐 혹은 결과물이냐에 따라서, 그리고 동반된 어떤 심혈관 질환이 있는가 혹은 동반된 어떤 증상이 있는가에 따라서 어, 각각의 부정맥에 대해서 어, 치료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정맥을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예, 대개 그 부정맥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심혈관 계통하고 이제 연관이 있는 부정맥은 당연히 그러한 심혈관 질환을 치료하면서 치료가 돼야 되는 것이겠죠. 다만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증상도 없고 심혈관 질환도 관련이 없는데 부정맥은 하루에 수천 번씩 뛰는 분, 그러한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러한 분들은 심전도를 찍기 전에는 뭐 평상시에는 모르는데 이게 시간이 일 년, 이 년 이렇게 갔을 때 심장질환이 과연 심장의 기능과 구조가 문제가 없을까, 이러한 것들을 궁금해 하시는데, 예, 일부는 실제적으로 심장 기능에 이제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개 하루를 기준으로 해서 하루 이십사 시간을 백이라고 놨을 때 그 시간의 십 퍼센트 이상의 그런 아주 자주 있는 부정맥이라 그러면 어, 좀 더 검사를 주기적으로 잘 받으셔야 되고요. 그러한 분들은 특히 어, 심장 초음파나 이런 걸 해서 심장 기능이 떨어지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 심장은 태어나면서부터 하루에 거의 이제 평균 십만 번 정도 뛰는데, 그거를 거의 요즘은 뭐 평균 수명이 뭐 팔십 세, 백 세 하시면은 거의 백 년 가까이 이렇게 뛴 정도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정맥이 있어도 웬만하면은 심장 기능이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어, 일반적인 경우에 그러한 부정맥이 아주 많지 않다면은 그런 걸로 인해서 심장 기능이 떨어질 거라고 걱정을 크게 하시지는 않아도 됩니다. 다만 전제 조건은 주기적으로 전문가하고 진료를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냥 무작정 두고 이렇게 또 수년이 흘러서 그렇게 본다 그러면 심장 기능이 떨어지는 분도 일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부정맥을 치료 안 하고 놔두면은 심장 기능이 떨어질까? 예, 그건 대부분은 크게 문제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어떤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다거나 아니면 매우 횟수가 많은 그러한 부정맥이 있으신 분들은 전문가하고 잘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어, 그러면은 이러한 부정맥을 예, 치료에 대해서는 말씀드렸는데, 실제적으로 그러면 어떤 부정맥이 증상이 있었다 그랬을 때 어, 여러분들 어떻게 보통 하시나요? 대개는 이제 가까운 내과를 가시죠. 그래서 가까운 내과에서 보통 심전도를 찍고 어, 뭐 크게 뭐 위험하다, 뭐 아니다, 뭐 이런 판단을 좀 하셔서 대학병원을 가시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냥 뭐 심전도에서 큰 게 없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경우도 있고, 예, 보통 내과 의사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대부분 맞기는 하지만, 만약에 본인이 생각하기에 그렇게 말씀은 들으셨는데 계속 증상이 있다거나 혹은 본인이 고혈압이라든지 뭐 협심증이라든지 이러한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요, 순환기내과 전문의를 한번 만나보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 내과와 순환기내과의 어, 다른 점은요, 순환기내과 의사들은 또 그 외에 이제 일반 심전도 말고도 여러 검사 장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위험도를 이렇게 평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개 부정맥이 있을 때는 일반 심전도는 대개는 이제 오 초에서 십 초 정도의 짧은 시간을 찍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정맥의 상태를 다 알려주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검사가 이십사 시간 심전도 혹은 이십사 시간 홀터라고 해서요, 하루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적으냐 많으냐 이러한 것들도 보고, 그리고 이제 그런 어떤 부정맥의 종류도 알고, 또 같은 부정맥의 종류라고 하더라도 어 약간씩 패턴이 틀릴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위험도를 우리가 이제 그런 이십사 시간 심전도를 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십사 시간 심전도라든지 아니면은 심장 초음파라든지 이런 거, 검사를 하고, 필요하면은 또 다른 동반된 심혈관 질환을 알기 위한 더 다른 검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검사를 이렇게 하고요. 그래서 대부분은 약으로 치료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주기적인 추적 관찰을 하시는 게 대부분입니다. 부정맥 있다 생각하시면은 아, 무조건 뭐 시술을 해야 되느냐 이런 어, 말씀들을 하시는데, 부정맥으로 시술을 하는 경우는 어, 매우 적은 경우에, 그러니까 그러한 큰 걱정을 하시지 말고 우선은 일반 내과 그리고 순환기내과 의사한테 충분히 검사를 받고 본인의 상태에 대한 평가를 하시는 게 먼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정맥의 관리에 대한 법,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정맥이 오래되면 심장 기능이 떨어지는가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부정맥이 있을 때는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를 찾아서 반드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주위 분들에게 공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